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엑셀 FOCUS 1000W full modular power supply 모델을 전해드릴게요. 빠르게 확인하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 높은 전력 효율의 Active PFC 회로 채택. Active PFC 회로 설계를 통해 높은 전력 효율을 제공합니다. 고효율 파워인 만큼 발열, 고주파 소음 등 파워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을 줄여 균일하고 안정한 출력을 제공하여 최고의 시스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한 ETVR 설계. 에너지옵티머스 엑셀 포커스 시리즈는 ETVR 설계를 통해 부하 변동을 최소화하여 0.5% 미만으로 제어하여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고성능 시스템 구성에도 문제없는 플러스 12V single rail 및 DC to DC 설계. 고성능 CPU, 메인보드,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시스템 구성에도 안정적이고 높은 출력을 가능하게 하며 강력한 single rail 플러스 12V 출력과 DC to DC 회로 설계를 통해 어떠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동작합니다. 긴 수명과 적은 소음을 제공하는 120mm FDB cooling fan. Cooling fan이 회전할 때 마찰을 최대한 줄여주는 FDB 베어링을 사용하여 기존 sleeve 베어링보다 수명이 월등히 높으며 낮은 소음을 제공합니다. 먼지 유입도 최소화시켜 품질 보증 기간을 강화했답니다. 또한 제로 팬 설정 버튼을 통해 내부 온도가 낮을 경우 자동으로 팬이 구동하지 않는 모드로 전환되어 더욱 조용한 환경을 제공하며 팬 수명도 늘려줍니다. 시스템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6중 안전보호회로 적용. 내외부의 각종 전기적 위협에서도 시스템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과전류, 저전압, 단락보호, 과전압, 과전력 및 과열보호 등 다양한 보호회로로 설계하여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4K SURGE 보호 설계. 6중 안전보호회로와 함께 4K SURGE 보호 설계를 추가하여 낙뢰와 같은 외부 충격에서도 PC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대기 전력을 0.3W 미만으로 유지하는 그린 IC 회로. 최대 대기 소비 전력을 0.3W 이하로 초절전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낮은 대기 전력 설계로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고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는 경제적인 제품입니다. 엔비디아 NVLink SLI 및 AMD 크로스파이어. 최신 멀티 GPU 호환성. 에너지옵티머스 엑셀 포커스 시리즈는 8핀 PCIe 보조 전원 커넥터를 6개 제공하여 2개 이상의 개별 그래픽카드로 게임 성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최신 멀티 GPU 구성인 엔비디아 NVLink SLI 및 AMD 크로스파이어 기술을 지원합니다. 고품질의 부품을 사용하여 최상의 내구성과 안정성 제공. 에너지옵티머스 엑셀 포커스 시리즈는 가혹한 PC 환경에서도 장시간 안정적인 구동을 위해 높은 품질의 부품을 사용하여 내구성과 안정성을 극대화시켰답니다. 고품질 일본산 105도 커패시터. 안정적인 동작과 고효율을 위한 고품질, 고용량의 일본산 105도 커패시터를 채택했습니다.
DC to DC 회로 설계. 출렁임 없이 우수한 전압 변동률 성능으로 장시간 고출력을 제공하기 위해 5V 3.3V는 DC to DC로 설계했습니다. EMI 필터. EMI 노이즈 필터는 파워 및 주변 기기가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AC 입력 전원에 포함된 여러 종류의 전기적인 노이즈를 필터링함으로써 고품질의 전원이 공급되도록 합니다. 고품질의 부품 채택. 입력부의 전류를 과부하, 과전류 없이 출력부에 전달하기 위해 안정적인 성능의 스위칭 및 높은 품질의 부품을 사용했습니다. 원하는 케이블만 선택하면 사용하는 full modular 케이블 디자인. 에너지옵티머스 엑셀 포커스 시리즈는 원하는 케이블만 선택할 수 있어 내부 공간을 더욱 넉넉하게 활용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답니다.